자, 유닛 이의 첫 번째 시간입니다. Administer, administer. 본문에 나오는 다의어 가볍게 뜻만 보고 가고 분석은 본문에서 합니다. 본문에 나오는 우리 혼동어휘들 같이 한번 보고 갈게요. 미리 뜻을 한번 보고 갑니다. 여기서는 분석하지 않습니다. Administer, administer가 투여하다는 뜻이 있고요. 투여하다. 뭐 약을 투여하다, 노력을 투여하다, 뭐 집어넣는 거죠. 어, 뭐 인력을 투여하다 이렇게 쓰기도 하죠. 그 다음에 administer가 운영하다, 관리하다, 운영하다 이런 뜻이 있고요. administer가 집행하다, 시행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집행, 시행하다. Administration 명사죠. 음, 그럼 운영하는 것, 집행하는 것, 운영하고 집행하는 곳, 국가의 일을 운영하고 집행하는 곳이 뭐니? 그게 바로 정부죠. 또는 행정부입니다. 행정부. Administration, 행정부 또는 정부. 자, 운영 관리에서 짠, 운영 관리하다에서 운영 관리하다에서 관리, 운영 이런 뜻이 있고요. 음. 그다음 집행하다에서 집행하는 거죠. 집행하는 거니까 국가의 업무 집행이 바로 행정입니다. 행정 또는 뭐 집행 이렇게 쓸 수도 있고. 됐나요? 자, 이런 뜻이 있다는 정도 가볍게 보고 갑니다. 그 다음에 스펠링 비슷하죠? 자, beast와 breast, beast와 breast. beast가 짐승이라는 뜻이고요. breast가 가슴이라는 뜻입니다. 가볍게 보시고 본문에서 확인합니다. pace가 속도, 보조. phase, H가 들어가죠. phase 하면 국면, 단계라는 뜻이고요. phrase, R이 하나 들어갔죠. 그러면 말, 어구 이런 뜻입니다. 본문에서 확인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하죠. 첫 번째 단어입니다. Administer. 자, 한번 적어볼까요? Administer. His pill, 그의 알약을 administer. 어디든, minister가 장관이죠. 어디든 장관을 투여해 정부를 운영, 집행하다. 첫 번째는 투여하다. 정부 일을 운영 집행하려면 누가, 그죠? 장관이 가서 운영하고 또 업무도 시키고 관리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디든 장관을 투여해서, 장관을 투여한다는 말은 정부 일을 한다는 얘기죠. 첫 번째는 투여하다. 그의 알약을 투여하다. 노력을 투여하다. 약을 복용하다 할 때 그 투여하다. 투여하다. 그의 알약을 투여하다. Administer, administer. 첫 번째는 투여하다는 뜻. 자, minister는 작은 별이죠. 작은 별. 그래서 대통령 밑에 작은 별이 장관이고요. 하나님 밑에 작은 별이 성직자, 목사 이런 뜻이었습니다. 그죠? 이런 건 우리 앞에 교재에서 배웠던 단어죠. 자, administer, administer. 자, 그 다음 갑니다. 만만치 않은 단어가 지금 나왔어요. 두 번째 다시 한번 administer.
Administer a charity. Charity가 자선단체입니다. 자선단체를 administer하다. 어디든 장관을 투여해 해서 투여하다는 뜻이 있었고요. 정부를 운영 집행하다. 그래서 여기서는 운영하다가 되네. 자선단체를 운영하다. 자선단체를 운영하다 또는 자선단체를 관리하다. 운영 관리. 운영하다, 관리하다, adminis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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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dminister. 그 다음 세 번째입니다. Administer a law, 법을 administer. 어디든 장관을 투여해 첫 번째 나왔었죠. 정부를 운영 관리하다 두 번째, 그리고 집행 시행하다 세 번째입니다. 법을 집행하다, 법을 시행하다. 법을 집행하다, 법을 시행하다. 이게 administer, administer 됐죠? administer, administer. 자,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단어 넘어왔네요. beast. 어, beast, fierce가 사나운, 사나운 beast. 어, 비스만 트랙을 달리는 짐승. 짐승들은요, 가파른 곳도 아주 잘 달리거든요. 그래서 비스만 트랙을 달리는 짐승 그림을 한 머릿속으로 그려보십시오. 비스만 트랙을 잘 달리고 있는 짐승을 올리시면 beast, 비스만 트랙을 달리는 짐승입니다. Beast, beast. 그 다음 breast. Breast cancer, cancer가 암이죠. Bra, bra, bra는 가슴을 감싸주는 것이죠. 그래서 가슴이라는 뜻인데 문맥상 breast cancer는 유방암. 가슴이라는 뜻이죠. 유방, 가슴, breast, breast, breast. 그 다음 자, 오바마 나오고 administration. 아까 administer의 명사형이죠. 한번 적어볼까요? Administration. 자, 스펠링이 많이 길어졌죠? T I O N 앞에 항상 액센트가 나옵니다. Administration, administration, administration. ration만 크게 발음해 주시면 되겠네요. 앞에서 우리 administer가 무슨 뜻이었냐면 administer가 우리 세 가지 뜻이 있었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어디든 장관을 투여해서 투여하다는 뜻이 있었고요. 정부를 운영 관리하다, 운영 관리하다. 그리고 집행하다, 시행하다. 세 가지 의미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정부의 일을 집행하는 곳, 명사형 접미사부터 집행하는 장소가 뭐니? 바로 정부지. 그죠? 행정부죠. 그래서 오바마 행정부 또는 정부, administration, 정부, 행정부를 administration 이렇게 발음합니다. administration, administration, administration. 그 다음 administration 두 번째 Administration. Sales, 영업. 영업 administration. 집행 운영하다가 administer죠. 집행 운영하다. 다시 한번 적어볼까요? 또 한 번 더. 쉽지 않았으니까죠. 어디든 장관을 투여해. 첫 번째 투여하다. 정부를 운영 관리하다. 정부의 일을 집행 시행하다. 자, 투여하다, 운영하다, 집행하다. 그럼 이제 명사가 되죠. 영업, 뭘까? 영업 administration. administration 하면 영업 <clears throat> 운영하는 거예요, 운영. 그래서 영업 관리, 영업 운영, 영업을 운영하고 관리하는 거. 정부의 일을 관리 운영하는 걸 뭐라 그러죠? 행정이라고 합니다. 행정. 그래서 관리, 운영, 행정의 의미가 administration. 두 번째 의미죠. administration, administration. 그 다음 자, 육상 선수가 페이스를 조절하다 할 때 pace입니다. P A C E, pace. 다른 사람들과 페이스를 keep, 유지하다, 맞추다. 육상 선수가 페이스를 조절하다, 뭐 속도를 조절하다, 뭐 속도를. 다른 사람들과 보조를 맞추다, 속도를 맞추다, pace, pace, pace. 그 다음 phase, P H A S E, phase. Go through가 거치다, 겪다, 경험하다. Several, 몇몇, 여러 phase를 거치다. 에이즈란 질병 아시죠? 에이즈가 phase로 바뀌는 단계 국면. 에이즈가 phase로 바뀌는 단계 국면. 어머, 스펠링을 여기 적어야 되는데 엉뚱한 데 적었네요. 자, P H, 자, A S이죠. Phase. 그러면 단계 국면입니다. Phase로, 에이즈가 phase로 바뀌는 단계 국면, 단계 국면을 거치다. Phase, phase. 그 다음, 이번엔 phrase. R이 하나 들어갔죠? 더 들어갔습니다. Phrase. 어, 이거 또 여기 적었네. 죄송합니다. 음, 여기다 적어야 되죠. Phrase. R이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R이 하나. 짠. Phrase. 자, wisdom 지혜죠. 이 phrase에 담긴 지혜. 자, phase가 우리가 단계였는데 거기다 뭐 R만 하나 더 들어와 있죠. 그래서 그 단계를 알려주는 말, R의 의미를 알리다 해서 알려주는 말. 그래서 phrase는 말, 어구 이런 뜻이죠. 그 말, 그 어구 속에 담긴 지혜. Phrase, phrase. 됐나요? 음, 잠깐 한번 볼게요. 우리가 face 있었죠. face 있었고, 그 다음에 phase 있었고요. 그 다음에 phrase 있었습니다. 세 가지 구별 하십니까? 자, face, phase. Face는 육상선수가 pace를 조절하다 해서 속도 보조란 뜻이었고요. Phase는 에이즈가 phase로, phase로 바뀌는 단계 국면 이런 뜻이 있고요. 자, phase를 알, 알, 알려주는 말, 어구 이런 뜻이었습니다. 세 가지. 정말 상관없는 것 같아도 이렇게 단서를 하나하나씩 잡아서 이해를 하면요, 확실히 기억이 오래됩니다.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